아주 먼 옛날 마법의 숲에 살고 있는 작은 요정이 있었습니다. 이 작은 요정의 이름은 픽시였어요. 픽시는 아름다운 꽃과 나무 그리고 동물들로 가득한 마법의 숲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느 날 픽시는 숲에서 길을 잃고 말았어요. 더 이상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서 픽시는 우리 사람들의 세상에 처음으로 발을 디딜 수 있게 되었어요. 픽시는 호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우리 세상을 탐험하기 시작했답니다. 픽시는 어느 도시에 도착하자마자 아름다운 공원을 발견했어요. 그곳에서 픽시는 한 소녀와 만났어요. 소녀의 이름은 에밀리였고 그녀는 공원에서 책을 읽는 것을 좋아했어요. 픽시는 궁금한 마음에 에밀리에게 다가갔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픽시예요. 여기에서 어떻게 책을 읽을 수 있는 거죠?
픽시가 말했어요. 에밀리는 깜짝 놀라며 픽시를 향해 웃었어요.
안녕 픽시, 당신은 정말 작고 귀여워요. 이 책들은 사람들이 읽기 위해 만들어진 거야. 요정들은 보통 책을 읽지 않거든요. 하지만 너한테 도움이 되는 작은 책을 만들어줄 수 있어요.
에밀리는 픽시를 위해 작은 종이들을 준비했어요. 픽시는 열심히 도움을 주면서 에밀리와 함께 특별한 작은 책을 만들었답니다. 이 작은 책은 픽시와 마법의 숲에서의 모험 이야기였어요. 픽시는 에밀리에게 자신이 어떻게 숲에서 길을 잃고 우리 세상에 도착했는지, 그리고 마법의 숲에서 만난 다양한 생물들과의 친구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적었어요. 에밀리는 픽시의 이야기에 열중하며 크게 웃었어요. 그리고 두 친구는 공원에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에밀리는 픽시에게 우리 세상에서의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의 다양한 관심사에 대해 알려주었고, 픽시는 에밀리에게 마법의 숲에서의 신비로운 경험들을 전달했어요. 그렇게 둘은 서로의 세계를 배우고 이해함으로써 더욱 가까워지게 되었어요. 픽시는 에밀리와 함께 새로운 모험을 계속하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다음날 다시 마법의 숲으로 향했답니다. 마법의 숲에서 픽시는 에밀리에게 다양한 마법 생물과 친구들을 소개해 주었어요. 그들은 함께 나무 위에서 춤을 추거나 작은 강가에서 요정들의 음악을 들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픽시와 에밀리는 서로를 돕고 이해해주는 사이가 되었고 그들의 우정은 점점 깊어져 갔어요. 마법의 숲에서의 여행이 끝나고 픽시와 에밀리는 다시 도시로 돌아왔어요. 그들은 이제 더 이상 낯선 이웃이 아니라 진정한 친구가 되었어요. 픽시는 에밀리를 위해 작은 선물을 가져왔어요. 그것은 픽시가 만든 작은 마법의 가루였어요. 그 가루를 뿌리면 꿈을 이루고 행운이 찾아온다고 픽시가 말했어요. 에밀리는 감동하며 픽시에게 고마움을 표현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서로의 친구로서 계속해서 모험을 나눌 것을 약속하며 헤어졌답니다. 끝. 영상이 재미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